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추미애 장관이 짜장 윤석열 선생을 직무배제 조치를 내린 충격적인 이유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사실 시사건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이야기일 거예요. 어제 저녁에 나온 이야기인데 이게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이었고 어젯밤부터 오늘 오전까지 계속 이 이슈가 많은 분들이 다뤄줬죠. 그래서 조금 제가 늦은 감이 있는데 그래도 제가 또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짜장 윤석열 선생에게 징계 청구 및 직무 배제 조치를 내렸습니다. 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역시 추다르크 정말 다 계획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조목조목 살펴봅시다. 첫째, 언론사 사주와의 부적절한 접촉 사실. 둘째, 조국 전 장관 사건 등 주요 사건 재판부에 대한 불법 사찰 사실. 사실 가장 충격적인 게 이 두 번째에 해당하는 이유. 재판부에 대한 불법 사찰을 했다라는 이야기. 이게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야, 이놈들은 진짜 세상 무서울 게 없구나. 대한민국 권력 서열 1위가 검찰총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자, 셋째, 채널A 사건 및 한명숙 전 총리 사건 관련 측근을 비호하기 위한 감찰 방해 및 수사 방해, 언론과의 감찰 관련 정보 거래 사실. 넷째, 총장 대면 조사 과정에서 협조 의무 위반 및 감찰 방해 사실. 다섯째, 정치적 중립에 관한 검찰총장으로서의 위엄과 신망이 심각히 손상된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라는 거예요. 허허. 자, 사실은 우리가 대충 알고 있었던 사실이었어요. 이 재판부에 대한 불법 사찰을 제외하곤 말이죠. 언론사 사주를 만났다. 조선일보 방사장, 방회장을 만났다라는 것과 또 중앙일보의 홍석현을 만났다는 것. 뭐 이런 것들은 또 많이 알려져 있었던 사실이었고요. 또 채널A 사건, 한명숙 전 총리 사건, 이것도 감찰을 방해했었던 것. 이것도 저도 다뤘었던 이야기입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대면조사 과정에서 거부했었던 것. 아, 내가 어떻게 법무부 장관의 감찰을 받나? 검찰총장인데. 뭐 이랬던 사건. 뭐 이런 것들은 알려져 있었던 사실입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재판부, 조국 전 장관의 재판부를 사찰했다라는 것.
와, 이러니까 퍼즐이 딱 맞춰지잖아요. 어쩐지 조국 전 장관과 그의 가족들의 재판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영장이 그냥 계속 잘도 나오고 정경심 교수의 구속영장도 잘도 발부가 되더라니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판사들이 이 윤석열 검찰에게 목줄을 딱 잡혀가지고 자, 구속영장 내놔. 내놔. 우리 지금 이 조국 가족들 터는 거 봤지? 이거 안 내놓으면 재판부 이거 니네 가족들도 어떻게 될지 몰라. 자, 구속영장 발부해. 발부해 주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자, 표창장을 위조했다는 혐의로 구속 기소됐었던 것이 정경심 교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짜장 윤석열 선생의 장모, 이 사기꾼 최은순은 불구속 기소됐어요. 그것도 아주 유명한 사건이 아닌 요양병원에서 좀 해먹었었던 사기 사건. 최은순이라는 사람이 저질렀었던 범죄 중에 가장 라이트한 거, 가벼운 것, 약간의 요런 잽 같은 요런 가벼운 것, 이런 사안이었지만 그래도 이 관련된 사람들은 전부 다 구속되고 실형 선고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짜장 선생의 장모님은 풀려났어요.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죠. 그래서 다시 재조사가 들어갔고 여기에서 불구속 기소를 합니다. 표창장 위조보다 이 수억 원대 사기 사건이 훨씬 더 가볍다고 검찰은 판단하는 거예요. 재미있죠? 그동안에 왜 이렇게 많은 압수수색 영장과 구속영장이 그냥 자판기처럼 검찰이 신청하면 툭툭툭 튀어나왔는지 이제서야 이 아구가 맞아떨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진짜 대단하죠? 대한민국 권력 서열 1위는 검찰총장이다라는 게 다시 한번 밝혀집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런 행동은 불법입니다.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수호해야 하는 검찰이 범죄를 저지르면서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는, 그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는데 그냥 무소불위의 힘을 그냥 범죄든 나발이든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휘둘러. 판사? 너 판사야? 알았어. 너 캐볼게. 너 뭐야? 법무장관이야? 알았어. 너 캐볼게. 너 어디야? 청와대야? 어디 캐볼게. 검찰이 최고예요. 사찰해. 불법인데요? 그런 게 어딨어? 우린 검찰인데. 대한민국 검찰에게 불법이 어디 있어? 하면 하는 거지. 우리가 누구야? 검찰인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검찰개혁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과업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찌 보면 짜장 윤석열에게 좀 고맙다는 인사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겁도 없이 자신의 힘에 취해서 마구마구 힘을 불법이든 나발이든 그냥 휘두르다가 이렇게 온 국민의 저항을 몸으로 받게 되고 이제는 거스를 수 없는 검찰개혁이 하나씩 이루어지게 됐으니 감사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해야 될 사람들이 있죠. 바로 문재인 대통령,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지금의 추미애 법무부 장관. 자, 이렇게 무소불위의 힘을 가지고 범죄든 아니든 자신들의 힘을 막 써서 다 괴롭힐 수 있었고 자기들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었으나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그렇게 괴롭혔는데 나오는 게 없었다는 겁니다. 이분들이 만약에요, 조금이라도 이 세속적인 인물이었다면 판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아마 검찰개혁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중심을 잡고 있는 이 세 명의 인물들이 검찰이 모든 힘을 총동원해서 털었지만 결국은 나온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진짜 무섭지 않습니까? 이들에게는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자, 짜장 윤석열 선생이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겠죠. 이젠 벼랑 끝에 몰려버렸습니다. 직무 배제. 이제는 사표도 못 내요. 손발이 완전히 잘려버렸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나갈 수 있을 때 나가지 못한 것. 이제는 스스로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자, 이렇게 궁지에 몰린 짜장 윤석열 선생은 한 점 부끄럼 없다. 위법한 처분에 법적 대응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한 점 부끄럼 없다고 하니 한번 우리 조국 전 법무부